저쪽에 팔당댐입니다. 저 보이는 산이 불암산 같은데요. 불암산. 불암산 아니면은 북한산. 연꽃.
왜 지금 여기?
한강으로부터 78km 위랍니다. 이 도로가 진짜 잘만합니다. 연꽃. 저기 상수원 보호를 위한 무도장 강교, 텐트 칠이 필요 없는 특수강교랍니다. 앞에 봉안 터널이 보입니다. 저 집은 식당인가? 차가 한 대밖에 없고요. 봉안 터널 왔습니다. 사진 찍으려고 난리네. 봉안 터널입니다.
길이는 한 500m 정도 될 것 같아요. 아까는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 저녁이 돼서 자전거 타는 사람이 없습니다. 별로. 젊은 여자들이 많네요. 아까도 거기 4명인가 사진 찍고 여기 2명 앞에 달려가고 끝났습니다. 팔당대교. 여기는 팔당대교 하류고요. 여기가 구중앙성 캐슬을 이용해서 자전거길을 만들어서 보기가 좋습니다.